논어 마음학 강설 제34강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은 논어 제3권 8일편 17장 19장 말씀 이어서 가겠습니다. 먼저 17장 말씀입니다. 자공이 욕거 고삭지 희양한대 자왈 사야아 이애 기한가 아에 기례하노라. 예, 자공이 공자님 제자지요. 욕거 뭐뭐를 없애려고 한다. 고삭지 희양 초하루에 고할 때 쓰는 그 희생양을 없애려고 한대. 그러니까 사당에 그 초하루에 고할 때 고유를 지낼 때 양을 올리는 모양이에요. 근데 그 양을 없애려고 한대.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야 자공아, 너는 너희 자입니다. 너는 그 양을 아끼는가? 나는 그 예를 아끼노라, 사랑하노라. 예, 여기서 희생희자는 그대로 희자고요. 희생희자고, 애자를 우리가 사랑 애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보셨지만은 그 양을 아낀다 해서 아낄 애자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논어뿐만 아니라 맹자에서도 이렇게 쓰는데요. 사랑의 세 마디를 말하죠. 친친이 인민, 인민이 애물. 그러니까 어버이를 친히 하고 그 마음을 밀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미루어서 만물을 아껴 쓰는 것. 그래서 친친, 인민, 애물이 바로 사랑의 3단계 미루어 쓰는 거다 할 때 애자도 아낄 애자라는 거죠. 오히려 사랑하다라는 것은 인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논어나 맹자에서 경전에서 애자는 사랑이라는 의미보다는 아끼다 이렇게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그 양과 그 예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 양이라는 건 사실은 대상적인 동물로서 양의 의미도 있지만 뭐다? 그 예를 드러내는, 그러니까 인간이 하늘에 대해서 그 천시에 대해서 받들어 모신다는 예물로서의 그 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기양과 기례를 통해서요. 그래서 그거를 없애는 건 바로 자기의 예를 다하지 못한다라는 뜻을 이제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왈 사군 진예를 인이 위첨냐라 하느니라 하나다. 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임군을 섬기는데 예를 다하는 것을 사람들이 아첨을 하는 것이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예를 갖추고 행동하는 것을 갖다가 주위 사람들은 저 사람은 뭐 아첨을 잘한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죠. 실질적으로 뭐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임군군자는 사회의 지도자, 윗사람이죠. 그러니까 자기보다 윗사람을 섬기는 데 있어서 예를 다하는 거와 아첨하는 것은 구분해 볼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첨할 첨자는 말씀 언자에다가 빠질 함자, 여기 언덕부 빠진 건데 요건데요. 말이 빠져 있는 거죠. 어디에 빠져 있냐? 바로 잘못된 구덩이에 빠진 게 바로 아첨하는 거죠. 그러지 않고 자기 마음에서 사랑의 마음으로 실천하는 건 참된 예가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19장입니다. 정공이 문 군사신하며 신사군 호대 여지하 있고 공자대왈 군사신이 예하며 신사군이 충이니이다. 노나라 정공이 묻기를 임군이 신하를 사 부릴 사자 부리며 신하가 임군을 섬길 사자 섬기고, 예, 부릴 사자나 섬길 사자나 서로 같은 사자네요. 하되 여지하 있고 어찌하여야 됩니까? 그러니까 임금이 신하를 대하고 또 신하가 임금을 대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공자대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임군이 신하를 대할 때는 예로서 하며 또 신하가 임군을 대할 때 섬길 때는 뭐라? 충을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이제 예와 충으로 이제 항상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앞에서 나온 예, 앞에서는 진예, 그 다음에 기길예, 진예, 예, 이렇게 해서 예로 계속 이어지고 또 충도 여러 번 나왔죠. 근데 이 문장을 통해서는 예는 바로 뭐다? 임군이 신하를 대하는 것, 대하는 거다. 뭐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행위, 이것이 바로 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바로 하늘의 작용이다, 이거죠. 이 볼시자 나오잖아요. 하늘의 작용이다라는 걸요. 그 다음에 충은 뭐예요? 신하가 임군을 섬기니까 아래에서 위로 대하는 거다, 받드는 거다라고 할 때 충은 그대로 중심, 내 마음 가운데에서 뭐다? 본성에서 하늘을 위로 섬기는 것이다.
그걸 다 하는 거다. 이렇게 이제 역할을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순의 작용이라면 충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역의 작용이다. 순역 왕래 원리로서 또 이 이야기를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